예, 안녕하세요. K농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제가 필리핀에 와가지고 처갓집에 그 장인어른하고 장모님이 사시는 시골에 왔습니다. 지금 삼 주 계획으로 와가지고 지금 일주일 됐는데 오랜만에 이제 시골에 와봤어요. 부모님은 여기에서 아마 예전에 바나나 농사를 굉장히 많이 지으셨나 봐요. 보면은 아직도 옆에는, 여기는 지금 부모님이 이제 나이가 드시니까 힘드셔서 바나나 농사는 하지 않으시고, 예, 이렇게 그냥 밭으로 개간을 하셔서 밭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집 옆으로는 이제 잘 가꿔져 있고 병아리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옆에는 예, 바나나 밭입니다. 우리가 먹는 마트에서 구입하는 필리핀 바나나들이 이곳 마라구산에서 생산이 돼서 이제 이렇게 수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음, 이런 식으로 와, 바나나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할아버지 밭입니다. 외할아버지가 이쪽에 또 바나나 농사를 또 지으시고 계셔가지고 어, 보면은 이렇게도 달려 있고요. 참 신기하죠. 여기 보면 바나나 밭이 그냥 끝없이 있습니다. 여기 속에가 지금 바나나 밭 속에 지금 와 있는 거라서 어, 우리 보면은 대체로 그 평, 우리 무슨 평야 해가지고 넓게 막 그 곡창지대 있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여기 전체가 그냥 바나나 밭이에요. 그냥 전체가 완전히 바나나입니다. 끝없이 보여요. 끝없이. 그래가지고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예. 오. 여기 차는 이제 와이프 여동생이 예, 사가지고, 어, 이게 우리 차로 보면은 그 다마스 같은 차인데 한 열 명 정도가 탑니다. 막 끼어 타면. 이 차를 타고 왔어요. 마티시티에 있다가 이곳 마라구산까지 한 시간 반 정도, 예, 이동을 해서 온 것 같습니다. 어, 날씨는 해만 비치면 굉장히 더워요. 그래도 여기는 산속이어서 좀 선선한 편인데 하여튼 되게 덥습니다. 와, 바나나 대나무가 이렇게 잘라져 있는데 보시면 대나무가, 와, 이쪽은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대나무도 굉장히 둥겁네요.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보기가 좀 드물 정도로 이렇게 바나나무 베어내고 또 옆에서 새순이 또 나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와가지고 이제 일주일 됐는데 영상 오늘 처음 찍거든요. 아마 아, 오늘부터 영상을 좀 찍어서 필리핀에 있는 뭐 그 우리가 보는 모습들 한번 찍어서 영상에 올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바나나 밭은 여기까지 찍고 또 잠시 후에 다른 영상 또 찍겠습니다.